미니 도나스 믹스, 치즈, 스트링 치즈, 파스타면 소스.
소세지.
아하.
끝.
소스.
가자 그럼.
둘째 주야.
야씨. 이럴 수가.
하필 내 버스비 불어내.
<laughs> 이거 뭐.
아, 나 이제 가, 나, 아, 나 이제 갈 돈 없어.
<laughs> 이거 개웃겨.
나 카드에 돈 없는데.
어, 야, 근데 우리 지금 다 티머니 안 들고 왔어.
이거, 이거 봐봐라.
이번 정류소는 면목 두산아파트 이 차입니다.
어머.
카메라 나와, 그래도.
다음 정류소는 사가전역입니다. This stop is Dusan
진짜 물 들어가면 끝장나.
미라 같아.
Apartments, Complex two.
잘랐어.
그렇네.
야, 물 바구니 안 돼.
그니까. <laughs>
이거
미트.
싫어.
아니, 그거 왜 물어본 거야? <laughs> 이 새끼 혼자 하고 있어.
아, 하게?
이거 들어줘.
아, 맛. 왜 나한테 다 시켜?
얘 들으라고 해, 그럼.
들 수 있어? 뭐 사야 돼? 치즈.
봐봐. 근데 이거가
자, 이형 들어왔어요.
아, 이거 이거 얘기하는 거야 지금.
이거 하자고?
응.
한번
이거 추가해줘. 어, 이거?
자, 오늘 세일을
좋은데? 좋은데?
천 원!
좋은데?
천 원!
다양하게, 자, 엄청나게.
좋은데? <laughs>
천 원! 천 원! 미니 도나스 믹스.
아, 그냥 아무거나 하면 안 돼요?
왜?
근데 같은 오뚜기 거 아니야?
그거 같은 도나스잖아.
그니까.
미니가 붙었다고 다르진 않을 거 아니야.
그니까.
그래? 믿는다? 아, 음료수 뭐 하나 시켜? 큰 걸로 하나 시킬까? 시킨대. 큰 걸로 하나 사. 아니요, 만들면서 냉장고에 넣어두면 되지.
이천사백 원 추가해줘. 그럼 먹고 싶은 거 고- 지금 얼마 됐어? 이만 천 원?
구천 원 정도 나왔어.
그니까. 천이백 원.
뭐 생각나? 개좀 마시고. 얼만데? 뭐야. 사셔 오십 원밖에 안 해. 아, 진짜 비싸냐? 개 많이 샀어. 밥에 풀페이 되냐고 물어보네.
확실한데?
아, 그래? 그럼 일단 양파한테 초점을 맞출게.
우리는 지금 세 가지 요리를 동시에 하고 있다.
나 방구나 이기면 안 돼?
뭐래? 뭐래? 어, 재활용해도 된대.
어, 이거 좀 막비야 돼.
냉장고에다 넣어?
아, 됐네. 이대로 할 거 아니면 접시에 또 옮길래?
와, 맛있겠다. 오, 다 익었다. 야, 이거 개, 야, 야, 개웃김.
아, 따가운데.
개웃김. 좀 포장이야. 갑시다. 짜잔. 불 좀 줄일게. 아, 뭐야. 안 귀여워졌어.